회원님들 반갑습니다. 삼월 삼일 목요일 아침 시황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삼한 하루가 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뭐 삼겹살 데이라고 삼겹살 먹는다고 네, 기대에 부푸신 분들 계시는데 기대에 부푼 만큼 네, 지방 덩어리도 부풀어 가니까 적당히 드시고 또한 적당히 먹어야 어, 또 우리 돈육 농가도 같이 살고 정육점도 살고 네, 그렇게 살아가는 게 뭐예요? 시장에 돈이 풀려야 한쪽에서 지갑에서 돈이 나오고 그거를 또 벌었던 사람이 또 돈을 쓰게 되고 이 시장의 자금이 풀려나야 된다라는 겁니다. 네, 그게 바로 어, 경제 자금의 순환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그렇잖아요. 아무리 뭐 삼겹살 데이고 어떤 날이다 하겠지만 어, 우리가 써야 되는 돈이 부족하다. 어, 그러면 음, 못 사 먹어요. 사 먹을 수 없잖아. 돈이 못 돈다라는 거예요. 기업에서 급여를 많이 줘야 되고 또 많이 기업도 벌어야 또 써야 되고 어, 그게 시장의 자금을 푼다. 그래서 부양책에서 나오는 이야기가 시장의 자금을 푼다라는 이야기들이 또 많이 나오고 있는 것이 어, 이것과 뭐 크게 다른 것은 없다라는 것 네, 참고하시면서 오늘 장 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전일 어, 정말 빨갛게 빨갛게 물들었던 글로벌이었습니다. 어, 불난 줄 알았습니다. 미국, 유럽, 아시아 네, 어마어마하게 올라가는데요. 아, 참 이렇게 올라가는 거 얼마 만에 보는가 싶을 정도였어요. 어, 그냥 지수가 급락하고 난 뒤에 다음날 반등이 나온 그런 상승이었다라기보다는 뭐 최근은 상당한 기대감을 가지고 올라왔었던 어, 시장들의 흐름이었습니다. 자, 한 달 전이었습니다. 저희도 어, 코스피 천구백 중반대까지 한번 어, 생각해보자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설마 이 자리까지 오겠나라고 했었는데 설마가 어, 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중요하겠죠. 뭐 추가적인 상승의 흐름들은 뭐 조금 더 나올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이제 앞으로는 철저한 어, 제한적인 흐름들이 네, 나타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의견들을 뭐 모두 다 가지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을 해보겠고요. 또 하나가 더 있습니다. 뭐 이쯤 했으면 많이 올라갔지, 이 정도면 많이 올라갔을 거야 라는 개인들의 생각이 있었겠죠. 그러한 개인들의 생각을 확 뒤엎어버렸던 시장의 모습이었다라는 거예요. 개인보다 한 발 앞서갔었던 수급의 모습과 지수의 모습들이었습니다. 어, 이렇게 된다 그러면 아, 이젠 그러면 다시 여기서 달리는 건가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은 이제 더 이상 달리는 게 아니겠죠. 어, 아무리 개인들의 생각보다 한 발 앞서갔다고는 하겠지만 여기서 두 발, 세 발, 네 발은 더 앞서가지는 않을 겁니다. 조금 더 우리가 신중에 신중을 네, 기하면서 네, 시장을 좀 접근해 줘야 될 네, 필요성이 있겠고요. 어, 현재 시장에 조금 더 냉정하게 알고 가자라는 겁니다. 너무 분위기에 취할 필요는 없겠고요. 좀 더 현실의 사실적인 측면을 바라보고 가야 될 필요성이 네, 있겠습니다. 자, 전일 국내 증시 큰 폭의 상승세를 보여줬어요. 어, 유럽 증시, 미국 증시 상승세를 안고 시작했던 코스피였습니다. 삼십 포인트, 코스닥이 십 포인트 상승해서 마감이 되었는데 시가를 지키는 건 얼마의 힘이 필요하다? 두 배의 힘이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렸어요. 네, 시가 지켰습니다. 시가보다 많이 올라간 것도 아니에요. 시가에서 그냥 흘러갔어요. 아, 다르게 본다 그러면 밀리는 게 아니었고 그냥 시가에서 흘러갔었다. 그것만 해도 잘했다라는 겁니다. 시작하고 더 가지 못했네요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어, 더 가지 못하고 그 자리만 지키는 것만으로 하더라도 잘 해줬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뉴욕 증시 호전된 경기지표와 함께 국제유가 상승이 이 퍼센트 넘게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나스닥도 급등해서 마감을 했었고요. 어, 미국 이월 제조업 지수는 사십구 점 오를 기록하면서 전월 예상치를 모두 상회하였지만 여전히 부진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다. 어제 제가 시황 방송할 때 말씀드렸잖아요. 어, 적당하게 지금 지표가 나왔고 적당하게 좀 걱정거리를 던져줬다라는 거예요. 너무 잘 나와버리면 금리 인상에 대한 압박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예상치보다는 지표가 잘 나왔지만 예상치보다는 지표가 잘 나왔지만 확실히 좋아진 거는 아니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부양책을 쓰기에는 어, 지금 금리 인상이라는 것을 빨리 앞당기기에는 부담스러울 수 있다 라는 것이 시장이 던져줬던 메시지였다라는 겁니다. 국제유가 러시아 산유량 동결 지지와 국제에너지기구 유가 바닥 전망, 유가가 바닥을 찍었다라는 것이 지금 전망이 어, 지배적으로 나타나고 있어요. 어제 우리나라 화학주도 정유주도 역시나 강세를 보여줬었는데 그 영향 때문에 국제유가의 네, 강세가 나타났었던 모습들이었고요. 어, 중국 인민은행 경기 부양이 컸었습니다. 지급준비율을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인하하기로 했다. 시중에 돈을 더 풀기로 결정을 했다라는 소식. 오늘부터 중국 양회가 열립니다. 중국 양회에 대한 기대감이 크게 어, 작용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저는 그 이면에 있는 거를 좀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요 이야기 뒤에, 뒤에 가서 하도록 할게요. 정말 중요한 겁니다. 귀 쫑긋 세우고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중국 양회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시장이 잘 갔다 해가지고요. 우리나라가 양회를 기대감을 가지고 중국을 따라가야 될 이유가 과연 있을까라는 건데 어떤 이야기 할지 네, 뒤에 가서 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국인들 코스피 코스닥 선물 네, 쌍끌이 매수가 들어왔고요. 원달러 환율 보십시오.
구원 이십 전입니다. 원화에 뭐였다고요? 원화의 강세입니다. 그런데 자동차주들 올라갔죠. 참 아이러니합니다. 원화의 강세가 나타나면 원화의 약세가 나타났을 때 자동차주들 강세를 보였는데 어제는 자동차주들 강세를 보였다. 이 말은 원달러 환율에 초점을 뒀다라기보다는 시장의 전반적인 회복에 대한 기대감, 부양책에 대한 기대감이 컸었기 때문에 전체적인 업종들의 강세가 나타나줬다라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고요. 프로그램에서는 비차익을 통해서 이천억 원 이상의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자, 그런데요, 기관들의 움직임, 기관들의 매도 그렇게 많진 않았었어요. 아, 하지만 투신권의 매도는 여전히 나왔습니다. 천팔백억 원. 지난 월요일의 흐름이 어제도 그대로 이어졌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팽팽히 맞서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팽팽히 맞서고 있는 기관과 외국인들인데 과연 여기에서 누가 힘을 더 발휘를 해주느냐, 누가 돌아서 주느냐에 따라서 방향은 갈려질 수가 있을 것이다 라는 점 우리가 좀 참고를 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개인들은 전체적인 매도가 나갔습니다. 외국인들 코스피에서 전체적인 업종에 다 매수가 들어와 줬다라는 거예요. 골고루 분산되어서 들어왔었던 외국인 어, 들어오는 이유는 다 달랐다라는 것이 되겠죠. 수출주들 중심으로 해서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수출주 철강 같은 경우에는 중국의 이제 어느 정도 철강 가격 반등에 대한 기대감이 크게 작용을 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화장품이나 제약 쪽 같은 경우에는 고valuation 때문에 하락을 했었고요. 이후 다시금 반등이 나오는 화장품 주들 역시도 하락에 따른 이제 어느 정도의 부담이 줄어들면서 반등이 나오는 모습과 화학주들, 정유주들 어, 국제유가에 따른 영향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아이티주들 같은 경우에는 뭐 삼성전자 대표적으로 또 상승세를 보여줬었던 모습이었습니다. 내수주 쪽에서는 한국전력에 또한 강세가 나타났었던 모습들이었는데요. 올라오는 이유거리는 모두 다 달랐습니다. 모두 다 달랐지만 한꺼번에 상승을 해주면서 지수에 큰 힘을 보태어줬다라고 네, 보실 수가 있겠고요. 국내 증시 국제유가 회복, 글로벌 증시 호전, 외국인 수급 개선 일 퍼센트 상승 마감했고 어, 부양책에 대한 기대감이 크게 작용이 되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초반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중국의 어, 중앙인민은행 지급준비율 인하, 유럽중앙은행 추가 부-, 완화 정책 기대감, 어, 그리고 외국인들의 매수세였는데요. 또한 어제 외국인들 저렇게 매수가 들어오니까 원달러 환율은 당연히 원화의 강세가 나타날 수가 있겠고요. 외국인들이 들어왔기 때문에 원화의 강세가 무조건 나타났다? 그거는 또 아니겠죠. 네, 달러화의 약세가 어느 정도 나타났다. 어, 시장에 대한 기대감이 있었기 때문에 원화의 강세가 나타나는 모습들 볼 수가 있었습니다. 아무리 정부에서 개입을 한다, 개입을 한다 하더라도 떨어뜨리지 못했었어요. 그런데요, 외국인들 좀 들어오고 글로벌이 좀 움직여버리니까 어, 저렇게 원달러 환율이 원화의 강세가 나타납니다. 어, 그만큼 정부의 약발은 네, 하나도 먹히지 않는다라는 거를 또 한번 확인하고 할 수 있는 불편한, 불편한 진실이다라는 겁니다.
자, 코스피 삼십 포인트 천구백사십칠 포인트까지 올라와 줬습니다. 아직 추세를 완전히 돌려 세워줬다라고 볼 수는 없는데요. 어, 지난번에 급락이 나왔을 때는 한없이 떨어질 것만 같았었어요. 급락 나올 땐 그랬잖아요. 천팔백 포인트까지 간다. 어, 천구백 포인트 이하까지 내려가가지고 이제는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 있을 것이다 하다가 이제 반등이 나왔어요. 어, 그래서 제가 위에서 하나의 과정, 위에 상단 박스가 나와줘야 된다. 더 가든 어쨌든 간에 힘을 모아줘야 된다라는 말씀드렸습니다. 힘을 모으고 난 뒤에 이제 어제는 한번 빵 튀겨줬어요. 자, 이 위치에 추가적으로 빵빵 간다라는 것은 조금 부담이 네, 따를 수 있다라는 점들이 될 거예요. 그만큼 차익에 대한, 어, 물량들도 나올 수 있는 시점들이 되기 때문에 또 한번 적당한 네, 숨고르기가 좀 필요한, 어, 위치라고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전체적인 강세를 네, 보여줬었고요. 외국인들의 수급 개선이 가장 크게 작용을 네, 해줬습니다. 투신권은 지속적인 네, 차익 물량들이 나가고 있는데요. 외국인들의 매수가 들어오면서 이러한 투신권의 차익 물량들조차도 네, 다 받아내버리는 모습. 삼성전자를 비롯한 운수장비, 화학, 정유철강, 화장품, 제약 모두 다 강세를 보여줬습니다. 자, 정초반 상승했다가요, 중반 흘러갔고 종반 그냥 잘 끝났습니다. 뭐 어제 없었어요. 어, 정말 그냥 그대로 옆으로 띠 그냥 가는 모습이었습니다. 네, 이게 살았나 죽었나 할 정도로 옆으로 흘러가는 모습이었는데요. 자, 이거를 보면서 느끼는 점이 있겠죠. 절대 시장이 안 내려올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야, 죽어도 시장은 안 내려올 것 같아. 앞으로 시장은 정말 강할 것 같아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런 막 환상에 빠져 들어갈 거예요. 그런데요, 그 상황에서 내가 뭔가를 따라 붙어 버리는 순간 생각은 또 달라질 수 있다라는 점 좀 우리가 주의해야 되겠죠. 네, 한국전력 주주 친화적인 배당 정책, 투자 매력도 상승. 자, 포스코 철강재 가격 상승에 따른 실적 개선 전망. 에스케이 네, 머티리얼즈 어, 특수가스 수요 증가, 코라홀딩스 매출채권 감소, 삼성정밀화학, 롯데정밀화학 삼위 변경, 어, 시너지 기대감 뭐 이렇게 있었고요. 또 어제 삼성전자의 강세, 어, 그리고 화학주들의 좋은 모습들, 뭐 증권주들도 그랬고, 뭐 전체적으로 어제는 강세의 모습을 네, 띄워줬었던 상황들이었습니다. 어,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을 보더라도 전체적인 강세를 보여줬다. 그리고 화장품주도 바이오주들 다 할 것 없이 모두 다 강세가 나타나는 상황들이었다라는 점. 자, 코스닥도 일 점 육 퍼센트 시작하고 종가까지, 네, 종가 고가로 네, 끝이 났습니다. 여기에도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있었는데요. 그런데 아직도 회복은 다 되지 못했습니다. 그죠? 어, 급락 이틀 했던 거 아직 다 올라오지 못했다고요. 어, 꾸역꾸역 올라갑니다. 네, 거래량들이 좀 더 나와줘야, 나와줘야 될 텐데 거래량 좀 부족한 부분은 없지 않아 좀 있어요. 네, 거래량 좀 더 나와줘야 되겠죠.
어, 셀트리온 어제 칠 점 칠 퍼센트 이상 강세였고, 동서 이제 코스피로 이동 이사간다라는 소식에 네, 칠 점 육 퍼센트 급등했고요. 카카오도 강세였고, 바이로메드, 코미팜, 바이오주들 어제 다 좋았습니다. 인트론 바이오뿐만 아니라 어제 제약 바이오주들 상당 강세를 보여줬는데, 자, 눈에 띄는 게 있겠죠. 자, 코스닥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중에서 어떤 업종이 많습니까? 바이오 업종 많이 보이죠? 네, 그렇습니다. 그만큼 바이오 제약 업종들의, 어, 두드러진 강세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해석을 하시면 되겠고요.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어제 지수를 끌어올려줬다. 하지만 뭐 초반의 흐름들 지켜줬습니다만은 뒤로 가면서 정말 추가적인 훨씬 더 큰 힘을 발휘하지는 네, 못했었다라는 점. 장 초반 상승 흐름이 네, 끝까지 네, 이어지는 모습이었고요. 외국인들의 지속적인 매수세가 들어왔다라는 거. 안트로젠 어제 상가 같습니다. 중국 이신제약, 아, 일본 이신제약과 구백억 규모 줄기세포 치료제 기술 수출한다는 소식에 상한가를 갔고요. 그러면서 자회사를 가지고 어, 안트로전, 안트로젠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부광약품도 네, 초반 급등해서 시작을 했다가요. 네, 음봉으로 끝이 나는 모습들이었습니다. 자, 동서 주주총회 유가증권시장 상장 추진한다는 소식에 어제 맥심이 날았습니다. 자, 플렉스컴 경영진 배임 및 횡령 따른 네, 피소설 소식에 어제 급락을 했었는데요. 어, 확인된 거 없다라고 했었습니다만은 역시 반등 나오긴 힘이 들겠죠. 특징적인 게 있습니다. 플렉스컴도 그렇고요. 어, 디스플레이텍도 그렇고, 뭐, 파트론도 그렇고요. 이천십삼 년도, 십이 년도 그때 잘 갔던 것들, 갤럭시 에스 쓰리 때문에 잘 갔던 것들이 있잖아요. 이천십일 년도부터 갔던 것들 조심해야 되겠죠. 뭐 이 이야기는 예전부터 나왔지만 지금 보면 회복이라는 단어도 어울리지 않습니다. 그 중에 뭐 파트론 정도만 다시 회복이 좀 되어주고 있는 거지, 어, 이런 여-, 이때 잘 갔던 갤럭시 에스 쓰리 때문에 회사들 급격하게 좋아졌던 것들 조금 많이 조심하고, 어, 가야 될 필요성이 있겠고요. 자, 아이씨디 삼성 디스플레이야 오백사십구억 원, F, 어, 에프피디 제조장비 공급 계약, 크리스탈 정부 최초 신약 약값 최고가로 인정하도록 시행한다는 소식에 어제 뭐 이슈로 받았었는데, 어, 크리스탈, 어, 이러한 재무적인 부분들은 네, 좋지 않습니다. 어, 그래서 크리스탈이 조금 뭐 앞으로도, 어, 신뢰성을 주려면요, 역시나 실적적인 부분들에, 어, 상당히 좋아지는 부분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의 좀 회복이라도 네, 보여줘야 될 네, 필요성이 있지 않을까 싶네요. 어, 미국 다우지수 막판에 종가가 고가로 끝났어요. 나스닥도 그렇고요. 초반 혼조세 보였습니다. 차익 물량도 나왔고요. 유가 하락 때문에 좀 내려왔습니다만은 유가가 좀 반등이 나왔다라는 소식에, 어, 지수도 올라갔습니다. 그 전날 많이 올라갔습니다만은 어제는 좀 숨고르기가 나타나는 모습들이겠고요. 어, 전반적으로 지금 숨고르기가 갈 수 있다. 왜 추가적인 상승이 가려고 하더라도 주가가 올라와 있다 그러면 그만큼 부담을 네, 느낄 수밖에 네, 없을 겁니다. 자, 뉴욕 증시 고용지표 호조와 베이지북이 긍정적인 평가에 하락폭을 만회하면서 소폭 상승 마감을 했다라는 거. 베이지북에서 이런 내용이 나왔습니다.
어, 지금, 지금, 어, 미국은 완만한 성장을 하고 있다. 완만한 성장을 하고 있지만 그렇다고 해가지고 뚜렷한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는 것은 아니다. 이 이야기는 뭐냐? 삼월 십오일, 십육일 있을 에프오엠씨에서 금리 인상이라는 것이 물 건너가지 않았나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라는 점들입니다. 그만큼 좀 괜찮아지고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정말 좋은 건 아니다. 어제 나와 있는 지표의 해석과 똑같은 거예요. 어, 지표의 해석과 똑같은 겁니다. 자, 지난주에 그런 이야기 드렸을 거예요. 지금 지수가 가기 위해서는요, 지표의 호전이 보여줘야 된다. 사실이 좀 더 확인이 되어줘야 된다라는 점. 미국의 이월 민간 고용은 서비스 업종 고용이 개선되면서 예상치를 상회했다. 연방준비위원회 베이지북에 따른 미국 소비지출 대부분 지역이 증가하면서 완만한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다. 또한 고용시장 서비스 업종 인력수 증가했고 주택건설 강세를 이어가고 있다. 국제유가 미국의 원유 재고 증가에도 불구하고 산유량 감소 소식에 네, 소폭 상승 마감했고요. 중국 지급준비율 인하로 해가지고 부동산 가격지수 어제 칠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강산주들, 어, 또한 어제 강세를 보여주는 상황들이었는데, 자, 그러면 이제 전체적인 포인트를 한번 짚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정책 기대감이 들썩이는 글로벌이었습니다. 그죠? 어, 비오제이, 이씨비, 중국, 에프오엠씨, 우리나라 금통위 뭐 별로 효과는 없겠습니다만은 이러한 이슈들이 줄줄이 비엔나처럼 달려있어요. 다 다음 주 이 주 내에 다 나옵니다. 기대감이에요. 정책에 대한 기대감. 시장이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좋아지게 하기 위해 가지고 정책적으로 좀 힘을 써달라, 좀 도와달라, 밀어달라, 믿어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라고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거기에 대한 기대감으로 지금 많이 글로벌은 들썩들썩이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의 쌍끌이 매수가 들어왔었는데요. 자, 이러한 흐름들 얼마만큼 이제 이어질 수가 있을 것이냐, 추세가 나타날 수 있을 것이냐라는 것 여전히 우리가 좀 초점을 맞추고, 어, 보셔야 되겠고요. 오늘 또 뭐 똑같겠죠. 시가적인 부분들을 얼마만큼 유지해 줄 수 있느냐라는 거 참 크게 작용을 해 줄 겁니다. 어, 그렇지만요, 우리가 너무 분위기에만 취하지 말자라는 거예요. 좋아요. 시장이 잘 가고 시장 쭉쭉쭉쭉 갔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요, 우리 투자자 입장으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분위기 좋다 해가지고 천원짜리 초콜릿, 어, 천원 주고 샀는데요. 너무 내가 사랑에 빠졌어요. 러브홀릭 해가지고, 어, 초콜릿 저거 하나 사주면 만원짜리 초콜릿도 선뜻선뜻 사줍니다. 그죠? 사랑하니까. 그런데 시간이 지납니다. 천원짜리 초콜릿 사준 것조차도 돈이 아까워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그 가치 이상 지금 올라가고, 어, 지나가 버리면 현재 상황으로 봤을 때는, 어, 그만큼 부담이 될 수밖에 없다. 무조건 좋다고 해가지고 분위기에만 취할 게 아니다라는 겁니다. 조금 더 현실을 인지하고 가야 될 필요성이 있겠고요. 기업들의 실적 개선이나 이런 지표들이 호전되는 것을 좀 생각하고 가자라는 겁니다. 분위기 좋아요. 유동성 좋아요. 괜찮습니다. 어, 그렇지만 이거에만 우리가 따라갔다가는 그 뒤를 좀 더 생각하고 가야 될 필요성이 있겠다라는 것.
개인의 생각보다 한 발 앞선 흐름이다라는 것. 이게 뭐였어요? 개인들이 여기까지 이제 어느 정도 올라왔는데 설마 더 가겠나 했는데 어제 설마 하면서 다 올라갔어요. 철강주도 올라오고 다 올라갔는데요. 어, 그렇지만 한 발보다 앞섰다고 얘기했지만 제가 서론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두 발, 세 발, 네 발 많이 더 뻗어가지는 못할 거예요. 그럼 개인들은 여기에서 또 한 발 더 앞서려고 할 거예요. 그러한 수는 두지 맙시다. 확인하고 우리 수 둡시다. 아, 앞에 아무리 장애물이 없었다고 하더라도 나 척 걸어가지 말고 좀 더 조심스럽게 네, 갈 필요성이 있겠다라는 점. 어, 그리고 중국 같은 경우에는 뭐 철강에 대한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중국 정부와 지방정부, 중앙정부, 지방정부 간에 엇갈렸던 철강적의 철강의 어, 좀 정책적인 부분들이 있었어요. 이것이 이제 커플링이 좀 되어가면서 어, 철강 공급 과잉 현상을 많이 줄이면서 어, 철강 가격들이 이제 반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들이었습니다. 그리고 포스코 역시나, 그런데 포스코 왜 올라가요? 왜 포스코 이렇게 어, 어려운 시기를 보냈습니까? 중국의 영향이 컸잖아요. 그죠? 중국의 영향 컸으니까 중국의 영향 좋아지니까 올라가는 거죠. 이거 당연한 거 아니에요? 당연한 사실인데 왜 이거를 다르게 보려고 합니까? 그냥 중국 때문에 움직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중국 이야기 나왔어요. 오늘 중국 양회가 열립니다. 오늘 정협이 열려요. 정협. 어, 내일 모레 전인대가 열립니다. 어, 오늘 정협이 열리고 전인대 열리는데 정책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중국 증시 움직이고 글로벌 증시 움직여요. 부양책에 대한 기대감. 어, 그런데요, 지이십 재무장관 회의에서는 뚜렷한 뭔가가 나오진 않았습니다. 어, 과연 이제, 어, 이러한 양회에서 얼마만큼 나올 것이냐. 사실 양회에서 기대했던 만큼 나왔던 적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시장은요, 워낙에 어렵고 하기 때문에 기대를 한다라는 거, 기대를 걸어보자. 지금 분위기 나 즐겨볼 거야. 나 건들지 마. 그렇게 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다르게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중국이 그러한 기대감을 가지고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자, 좋다. 철강석은, 철강은 이렇게 이슈를 받고 수혜를 받고 있습니다만은, 과연 우리나라 기업들이 얼마만큼 수혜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최근 중국이 해온 거 한번 보십시오. 어? 콘텐츠적인 부분들, 전기차 보조금 지급, 그리고 지금 또 면세점, 음? 과거에 카지노 관련, 또 화장품 비관세 했는데요. 중국 화장품 해가지고 관련 날라갔었잖아. 지금 어떻게 하는지 압니까? 뉴스들 보셨어요? 어? 온라인으로 구매하고 하는 것들을 다 제재 가한다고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또? 우리가 좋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잖아. 중국에 투자가 이미 들어갔고 중국에 대한 기대감을 많이 걸었는데 이러한 급브레이크를 걸어버린다? 기대감과 현실적으로 성장은 하고 있었지만 거기 브레이크가 걸릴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이거 우리 생각하고 가야 돼요. 오늘 하루만 주식할 거 아니잖아요. 그죠? 오늘 하루만 우리가 투자할 거 아니잖아. 좀 더 전체적인 내용도 좀 알고 갑시다. 좀 생각하고 갑시다. 살펴보고 살펴보고 알고 가자라는 거예요. 원달러 환율 변동성입니다. 아무리 정부에서 개입을 한다 뭔다 하더라도 못 움직인다 그랬어요. 근데 외국인들 들어오고 달러와 약세가 나타나 버리니까 글로벌이 움직여 버리니까 어제 구 원 이십 전 떨어져 버립니다. 어제 제가 시황 방송할 때 그런 이야기 드렸을 거예요. 원달러 환율, 외국인들이 이제 들어온다라는 것은 추가적인 원화의 강세다, 원화의 약세다. 추가적인 원화의 약세는 없을 것이다. 원화의 강세를 전환할 것이다. 이래 원화 강세 나오잖아요. 그럼 외국인 또 어떻게 할 것 같아요? 팔고 나가지. 왜? 환차익 노리잖아 또. valuation의 매력은 줄여, 줄어드는 겁니다. 어디 valuation? 가격에 대한 valuation의 매력은 줄어들어요. 이해되시겠죠? 가격이 많이 떨어져 있어가지고 주가가 올라왔다. 그러한 valuation이 이제 줄어들고 있다. 그 이유는 뭡니까? 그 이유는 뭐예요? 이유는 다른 거 없습니다. 바로 주가가 올라왔기 때문에 이러한 valuation에 대한 매력은 줄어들고 있다라는 거 네, 참고하시면 네, 되겠습니다. 자, 오늘 아침 시황방송 여기까지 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